삼국야사 조선 부부의 하룻밤 몇 번 하는지에 대한 재미난 이야기 시작합니다. 조선 경상도 촌사람이 밤에 아내를 희롱하며 말했다.
오늘 밤에는 반드시 수십 번 할 것이오. 그러면 당신은 어떤 물건으로 보답하겠소?
만약 그렇게만 하신다면 오랫동안 숨겨 간직하고 있던 올 가는 고운 무명 한 필로 내년 봄에 17줄 누비 바지를 만들어 그 고마움에 보답할게요.
그 약속을 잊지 않겠다면 나도 17번을 하리다.
좋아요?
남편은 즉시 이를 거행하였다. 그런데 한 번 나아갔다 한 번 물러나는 것으로 숫자를 세어 계산하는 것이었다.
한 차례 했고 두 차례 했고.
그러자 아내가 말했다.
이게 무슨 한 차례고 두 차례예요? 이렇게 한다면 쥐가 파먹은 무명으로 만든 옷 바지도 아까울 따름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한 차례가 되는데?
처음에는 완전히 나아갔다가 물러나서 그 물건으로 음호속을 가득 채워 나온 후에 위쪽은 부드럽게 어루만지고 아래쪽은 강하게 부딪히고 왼쪽은 송곳처럼 찌르고 오른쪽은 몽둥이처럼 쳐야지요. 그렇게 9번 나아갔다가 9번 물러나서 결정적으로 심지에 깊이 집어넣어야죠. 이렇게 수백 번을 뽑아낸 연후에야 두 사람의 마음은 무르녹고 사지는 늘어지겠죠. 소리는 목구멍에 있지만 나오지가 않고 무엇을 보고자 하여도 눈을 뜰 수 없는 경지에 이르러야 비로소 한 차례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렇게 한 후 두 사람이 깨끗하게 씻은 뒤에 다시 시작하면 그것이 두 차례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두 사람이 서로 다툴 즈음 닭서리를 나왔던 이웃 농팡이들이 오랫동안 방 안에서 두 사람이 수작하는 것을 엿듣고 있다가 갑자기 큰 소리로 외쳤다.
좋구나. 아주머니의 말씀이여. 자네가 말한 한 차례는 잘못되었고 아주머니가 말한 것이 옳네. 나는 이웃에 사는 아무개일세. 아무개와 아무개 등 두세 명의 친구들이 자네에게 닭을 사서 늦은 밤 술자리를 마련하고자 왔네. 자네의 집에서 키우는 수탉 몇 마리를 빌려주면 뒷날 후한 값으로 보상하겠네.
남편이 미처 대답을 하기도 전에 아내가 말했다.
훌륭하신 판관께서 송사를 판결함이 이처럼 지극히 공정한데 어찌 수탉 몇 마리를 애석해 하겠습니까? 닭값은 주지 않아도 됩니다.